안녕하세요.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. 오늘 임장을 부동산은 거제시 문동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총 세 동입니다. 총 세 개 사건인데요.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물건이 총 일곱 개가 있었습니다. 일곱 개가 있었는데 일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은 매각이 됐고요. 지금 남은 게 이 번, 삼 번, 오 번입니다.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 타경 삼천구백삼십사 번 사건이고 물건 번호 이 번, 삼 번, 오 번이에요. 자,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. 주소가 거제시 문동동 삼백삼십일에 십일 외 삼 필지고요. 도로가 섞여 있는데 밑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 거제시 문동동은 거제시청 기준 어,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도심에 가까운 곳이라 보시면 되겠고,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자, 여기 전원주택 단지가 있는데 자, 여기 이 번 물건입니다. 이 번 물건. 삼 번은 요 주택하고 요 주택 전원주택 부지까지 대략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삼 번이고요. 삼 번. 그리고 여기 오 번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오 번. 이 번, 오 번은 주택과 도로고 삼 번은 주택과 도로 플러스 전원주택 부지까지. 그래서 감정가도 훨씬 높습니다. 삼 번 물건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도로. 요렇게 해서 도로 지분으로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향후 뭐 재산권 행사하고 새로 건축하는데 아무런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. 물건 종류는 전원주택이고 삼억 육천사백 정도 감정이 됐고요. 두 번 유찰됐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육일에 감정가 사십구 퍼센트 일억 칠천팔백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토지가 도로 포함해서 이백삼십사 평 정도 되는데 어, 밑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물은 오십일 평 정도 되겠고요. 건물 전부 토지 지분인데 이 지분은 이제 도로입니다. 밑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매각 물건 명세서 보시면 건물이 올라가 있는 대지는 요 한 필지고요. 거제시 문동동 삼백삼십일에 십일 번지. 땅이 작아요. 전원주택으로 봤을 때 땅이 작습니다. 구십이 평 정도 되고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도로입니다. 도로가 한 스무 평 정도 되겠습니다. 도로가 약 스무 평 되고 건물이 올라간 대지는 구십이 평 해서 총 백십오 평이고요. 건물은 이 계층에 이제 창고가 딸려 있는데 이천십사 년에 지었는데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건물 관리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도리도, 도로도 마찬가지고 아마 복층으로 보이는데 일 층이 스물한 평, 또 이 층이 열세 평 정도 되겠고요. 그리고 창고 있고 이 층에 다용도실까지 매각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번 물건인데요. 자, 요게 이 번 물건의 대지입니다. 구십이 평이고요. 나머지 요 세 필지 십칠, 구, 십, 요게 십칠, 여기 도로 삼삼일에 십칠 번지고, 그리고 삼삼일에 십 번지, 구 번지. 자, 이렇게 도로가 세 필지입니다. 요렇게.
요 도로 세 필지를 지금 요 물건, 요게 이제 이 번 물건, 삼 번 물건, 오 번 물건까지 요 세 군데 모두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다 보시면 되겠고, 아마도 요 도로, 요 도로, 요 도로 주변에 요 땅들, 요 땅들도 전부 지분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. 요, 요 메인 도로 접한 땅 제외하고는 도로 좌우측, 도로 좌우측으로 접하고 있는 주택이나 대지들은 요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어쨌든 결론은 메인 도로까지 연결되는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산권 행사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번 요거 플러스 도로, 그리고 삼 번 요거 요 주택 올라간 두 필지, 그리고 요 도로 같이 있고 요거까지, 요게 삼 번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삼 번에는 보면 자, 요쯤에 컨테이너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건축물이 아니라서 인도명령으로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협의가 안 되면 인도명령으로 드러내면 될 것 같고, 요 삼 번이 제일 큽니다. 요 주택 플러스 주택 부지까지, 도로는 제외하고 도로는 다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오 번 요렇게 요렇게 있다 보시면 되겠고, 이 번 물건에는 일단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는 걸로 나오고요. 등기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근저당권 포함 전부 말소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, 삼 번은 감정이 오억 이천오백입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 두 번 유찰돼서 이억 오천칠백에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. 자, 삼 번 물건, 삼 번 물건의 요 부분이 자, 요렇게 두 필지에 건물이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십팔, 삼삼일에 십팔, 삼삼일에 삼십사 해서 이렇게 전원주택 부지가 이렇게 두 필지 따로 돼 있고, 요 부분은 다 도로입니다. 요렇게 도로. 어, 그래서 요 주택과 전원주택 부지를 같이 매각하는 거고요. 요 부분이 구십이 평 정도 되고, 또 요 부분, 요 부분이 요것도 구십 한 사, 오 평 정도 되겠습니다. 구십 한 이, 삼 평, 구십사, 오 평, 나머지 도로라 보시면 되겠고, 토탈 이백이십이 평 되겠네요. 마찬가지 이천십사 년에 건물 지었고, 집에 조금 하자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육 년, 칠 년째 접어들었는데 수리 비용 감안하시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. 일 층이 열여덟 평, 이 층이 이십 평 정도 되는 일, 이 층 합계가 한 서른여덟 평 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 삼 번 물건도 임차인은 없는 걸로 나오고 소유자, 소유자가 점유하는 걸로 나옵니다. 똑같이 근저당권 이하 전부 말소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, 요거는 삼억 육천백에 감정이 됐고, 두 번 마찬가지 유찰돼서요. 일억 칠천칠백, 칠백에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. 자, 토지가 요것도 한 필지, 여기 제일 작네요. 팔십일 평 요겁니다. 요거 삼삼일에 이십, 삼삼일에 이십, 여기에 건물이 올라가 있고 나머지는 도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 도로 이렇게 세 필지 도로 지분 가지고 있고 땅이 많이 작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리고 일 층이 스물네 평 정도 되고 이 층은 열다섯 평, 집은 이게 제일 큰 것 같네요. 창고까지 총 일, 이 층 사십팔 평 정도 되겠습니다. 다용도실까지 하면 약 오십 평 되겠고요. 그리고 오 번 물건에는 현재 소유자 점유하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임차인은 없는 걸로 나옵니다. 마찬가지 근저당권 이하 전부 말소가 되겠습니다. 자, 대략적인 권리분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진입로입니다. 요 도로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그래서 세 집 모두 요 도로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. 요 도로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도로 세 필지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거고요. 여기 지금 삼 번입니다. 여기 삼 번 물건 주택이고 여기가 삼 번 물건의 전원주택 부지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전원주택 부지고요. 여기가 삼 번 물건 주택. 특이하게 생겼죠. 저기 삼 번 물건입니다. 삼 번 물건. 울타리를 조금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어, 담이 너무 낮아요. 그죠? 자, 여기 오 번 물건. 이 오 번 물건은 어, 안에 사람이 갑자기 나와서 어, 찍다가 중단됐습니다. 오 번 물건은 여기까지. 마지막 이 번 물건. 자, 여기 이 번 물건입니다. 건물이 전체적으로 칠 년 정도 됐는데 관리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관리 상태가 세 동 모두 관리 상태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수리비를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수리비. 주차장까지.
거제시 문동동 위치한 전원주택 세동 어, 임장 영상 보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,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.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어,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